전라남도 영암군에 삼호읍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당시 팔십오 세의 남자 정씨와 그의 아내인 오십사 세의 김씨는요, 동거를 하면서 함께 살고 있었어요. 이 두 사람은 혼인신고나 결혼식은 올리지 않은 사실혼 관계로 살아온 사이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정씨는 다니던 직장에서 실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에 대한 스트레스를 아내 김씨한테 풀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요 앞에 잠깐이라도 나갔다 오거나 자기 생각에 아내 김씨가 뭔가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너 딴 새끼랑 바람피고 있지 라고 하면서 외도를 의심하는 거예요. 당연히 이런 근거도 없는 의심, 아내 김씨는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 자주 갈등을 빚었어요. 이천십팔 년 사월 오일 오전 일곱 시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침 오전부터 이 두 사람 다투기 시작한 거예요. 다툼의 이유는 뻔하죠. 김씨가 다른 남자를 만났다라고 하면서 이 정씨가 또 밀어붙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시작된 싸움은 점차 커지기 시작했고 화를 참지 못한 정씨, 집안에 있던 흉기로 아내 김씨를 수차례 찔러 살해했습니다. 자기 아내를 남편이 죽인 거예요. 이에 김씨는 피를 흘리면서 현관 바닥에 쓰러졌고 살려달라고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이 정씨, 몸부림치는 이 김씨를 병원으로 옮기기는커녕 김씨를 그대로 그냥 방치한 채 자기 혼자 택시 타고 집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무려 하루 뒤에 집으로 돌아왔어요. 무슨 생각이었던 걸까요? 그런데요, 이 정씨가 하루 뒤에 집으로 돌아왔을 때 이때까지도 이 아내 김씨 기적적으로 살아있었습니다. 극심한 고통과 공포 속에 혼자 그 자리에 남겨져서 숨이 붙어 있었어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 살아있는 김씨를 본 남편 정씨. 보통 사람 같으면 아, 다행이다. 내가 미쳤지. 아, 미안해. 얼른 병원으로 가자. 하면서 늦더라도 옮겼을 텐데 이때 이 남편 정씨는 이미 사람 새끼가 아니었어요. 숨이 붙어있는 이 아내 김씨를 본 이 남편 정씨는 아이씨, 이년 아직까지도 살아있네? 라고 하면서 집안에 있는 벽돌을 찾아 들고 오더니 그대로 내리쳐 김씨를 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내를 두 번 죽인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정씨는 김씨의 시신을 집안에 그대로 둔 채 밖으로 나갔어요. 또다시 죽인 건데 이거 너무 잔혹하죠. 이런 남자를 남편이라고 몇십 년을 같이 살았으니 마지막 그 순간 진짜 아휴.
그리고 그날 이 피해자 김씨의 지인은 아무것도 모른 채 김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연결될 리가 없죠. 오전부터 저녁 늦게까지 이 지인이 계속해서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고 뭔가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라고 직감한 이 지인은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확인 좀 해달라고, 뭔가 이상하다고. 그렇게 김씨의 집으로 출동한 경찰은 오후 여섯 시 사십구 분쯤 현관에서 피 흘린 채 숨져 있는 김씨를 발견했어요. 경찰은 사실혼 관계였던 이 정씨를 유력한 살인 용의자로 보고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칠 일 오전 열 시쯤 강진군의 한 야산에서 의문의 차 한 대를 발견했고, 그리고 그 안에서 농약을 마시고 쓰러져 있는 남편 정씨를 발견했어요. 결론적으로 농약을 마셨던 정씨 살았습니다. 아내였던 김씨만 처참하게 죽은 거예요. 정씨는 병원으로 바로 옮겨져서 위세척을 받은 후에 회복했고요. 그 다음 구속이 돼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범행 수법이 매우 잔혹하고 피해자가 형언할 수 없는 공포와 고통을 느꼈을 것으로 보인다. 정씨가 집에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 김씨 살아 있었는데 그때라도 구호 조치를 했었다면 피해자의 사망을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오히려 정씨는 피해자를 벽돌로 내리쳐 숨지게 했다. 정씨도 범행 후 수차례 자살을 기도해 건강이 악화됐으나 이런 정상을 감안하더라도 원심의 형이 무겁다고 볼 수 없다. 유족들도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고 엄벌을 탄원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 정씨에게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알게 모르게 이 부부, 이 부부들이 남보다 못한 부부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이런 범죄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오늘 사례처럼 남편이 아내에게 집착하고 폭행하고 하면서 일어나는 살인이나 혹은 남편이 아내의 보험금을 노리거나 아니면 반대로 아내가 폭행을 못 이겨서 남편을 죽이거나 혹은 보험금을 노리고 죽이거나 아내가 남편에게 집착하면서 벌어지는 사건이나 평생의 동반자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남보다 못한 부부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라는 게 뭔가 되게 좀 씁쓸하기도 하죠. 정확하진 않지만 경찰이 수사한 전체 살인사건 약 삼백일 건 중에 남편이 아내를 숨지게 한 사건은 무려 오십오 건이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남편을 살해한 사건까지 합치면, 반대의 상황까지 합치면 부부간의 살인 비중은 더욱더 늘어나겠죠. 한 범죄 심리학 교수의 말에 따르면 이 부부간의 범죄는요, 치정 문제와 가정폭력 문제가 얽혀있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특히 이 남편이 아내를 살해하는 경우, 외도 의심 등으로 우발적인 살인을 저지르는 경우가 많고, 아내가 남편을 살해하는 경우에는 가정폭력 등에서 벗어나기 위해 남편을 계획적으로 살해하는 패턴이 많다고 합니다. 경제적인 문제 또한 가정 불화의 씨앗이 되기도 하죠. 이런 부부간의 살인은 범행의 잔혹성이나 계획살인 여부, 동기 등에 따라서 처벌 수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다만 존속 살해처럼 법에 이제 따로 가중처벌 조항이 규정되어 있진 않다고 해요. 뭔가 조금 씁쓸하기도 한 것 같아요. 평생의 동반자로 서로가 만나서 평생 함께하길 약속하고 아웅다웅하며 살게 되는데, 이랬던 사이가 어느 순간 남보다 못한 사이로 변해서 파국으로 치닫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게, 부부 살인의 비중도 커져가고 있는 요즘 그에 맞게 이 또한 법이 좀 더 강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암에서 일어난 한 잔혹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